안녕하세요. 행복주택입니다. 오늘 보실 매물은 고양 행주 외동에 위치하고 있는 신축 빌라입니다. 우선 주차장부터 보실 텐데요. 신축 빌라의 지하, 지상 모두 이용 가능합니다. 해당 현장은 행주산성 인근에 위치하고 있고 한강 조망의 경치가 아주 좋은 현장입니다. 투룸, 쓰리룸, 복층, 테라스 세대까지 다양한 평수와 구조를 가지고 있으며 행주대교 행주 아이씨에서 이 분 거리에 있어 서울과 일산, 파주 출퇴근이 용이하며 삼 호선 화정역, 경의중앙선 능곡역은 집 앞 버스를 이용해 십 분 내로 갈 수 있습니다. 한강공원 누리길은 도보 삼 분으로 산책하기 좋고 행주산성 역사공원 등 주변이 잘 정리된 곳이었습니다. 행주 외동 장어마을 안에 있어서 맛집도 많고 경치도 좋아 살기 좋은 집으로 손꼽히고 있습니다. 낮은 분양가와 적은 실입주금으로 내 집 마련을 할 수 있고 집에서 도보 삼 분이면 한강 산책을 할 수 있는 유일한 집입니다. 이제 세 개동 열여덟 세대, 방 세 개, 욕실 한 개, 베란다, 다용도실, 테라스가 있는 현장으로 함께 가보실까요? 현관에는 신발장이 있고 바닥은 포세린 타일로 시공되어 있습니다. 신발 수납장이 많고 깔끔한 현관 모습입니다. 수납장 아래로는 띄움 시공을 해놔서 신발을 보관하기 용이합니다. 입구 좌측에는 일괄소등 스위치가 설치되어 있으며 삼연동 슬라이딩 중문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거실은 주방과 마주보고 있는 대면형 구조입니다. 대형 소파를 중간에 놓아도 부족함이 없는 공간의 크기입니다. 거실의 바닥은 강마루 타일로 시공되어 있어 열 전도율이 높습니다. 천장은 엘이디 조명 등이 설치되어 있으며 해당 현장은 세대마다 구조상 차이가 있고 높은 층일수록 한강뷰가 잘 보이는 장점도 있으니 꼭 참고 부탁드립니다.
주방은 상하부장이 많아서 식기류를 보관하기가 아주 좋아 보입니다. 주방에 환기창까지 시공된 모습입니다. 상부장 아래에는 엘이디 조명 등으로 더욱 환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으며 전자레인지와 밥솥을 보관할 수 있도록 빌트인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행복주택은 부동산 특성상 촬영 이후 더빙을 통해 정확한 정보를 전달드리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시청자분들과 고객님들을 위해 노력하는 행복주택이 되겠습니다. 정사각형의 넓은 안방의 모습입니다. 안방에는 욕실이 빠진 대신 베란다가 있습니다. 화이트톤 친환경 벽지로 깔끔해 보이는 모습이며 안방 좌측에는 대형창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안방 베란다에 세탁기 건조기를 놓아도 좋아 보였습니다. 아니면 테이블을 놓고 이쁘게 꾸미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로 시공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 방의 모습인데요. 두 번째 방에는 이렇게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바닥은 강마루 타일, 그리고 천장은 엘이디 조명 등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세 번째 방도 넓고 아늑하게 잘 빠진 모습입니다. 해당 현장은 도심 속 전원생활 유원지 느낌의 현장입니다. 한적하고 조용한 산책로가 아주 좋으며 서울로 접근성이 좋아 인기가 많은 현장입니다. 메인 욕실의 모습인데요. 메인 욕실은 폭이 넓고 고급스러워 보였습니다. 미러 수납장이 있어 수납 걱정도 없으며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로 시공되어 있습니다. 행복주택은 부동산 특성상 촬영 이후 더빙을 통해 정확한 정보를 전달드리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시청자분들과 고객님들을 위해 노력하는 행복주택이 되겠습니다. 거실 티비 아트월 옆쪽 공간으로 한번 가보실까요? 생각보다 깊게 빠진 다용도실입니다. 보기 좋지 않은 짐이나 계절짐 혹은 유모차, 자전거를 보관하기에도 좋아 보였으며 공간이 충분할 것 같습니다.
거실 옆에는 이렇게 테라스 공간으로 넘어가기 전에 베란다 공간이 따로 마련되어 있는데요. 베란다는 거실 바로 옆에 있어서 오고 가기가 좋았으며 활용도가 높아 보였습니다. 베란다를 나가면 테라스 공간이 있습니다. 잠깐 여유를 즐기거나 한쪽에 채소를 키우기에도 충분한 공간처럼 보여집니다. 행복주택은 부동산 특성상 촬영 이후 더빙을 통해 정확한 정보를 전달드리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시청자분들과 고객님들을 위해 노력하는 행복주택이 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하자가 발생된다는 여러 사례를 겪으면서 검증된 곳에서 안전한 내 집 마련이 중요해지고 있습니다. 사전검증 시스템과 사전 필터링을 통해서 부실 시공과 하자가 없는 집으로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연락 주시면 원하시는 맞춤형 비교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